어, 오늘의 이야기는 한 이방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에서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두로 지역을 방문하셨어요. 그런데 그곳으로 가신 이유가 뭐냐? 사역하시러 간 게 아닙니다. 복음 증거하고 사람들 만나서 말씀 전하고 그러려고 가신 게 아니에요. 휴식하러 가셨어요. 비밀리에 그곳에 있는 한 집에 쉬러 예수님이 가셨어요. 평소 예수님이 사역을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강행군이란 말이 그 말이에요. 진짜 이른 아침 새벽부터 밤 늦도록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찾아오니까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녹초가 될 정도로 계속해서 맞이하고 사역하는 거예요. 목자 없이 버려진 백성들을 내버려둘 수가 없어갖고 쉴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이 한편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쉬어야 됩니다. 적절한 휴식과 준비, 재충전이 필요해요. 그래서 두로 지역으로 가신 거예요. 휴양차. 근데 그곳으로 한 이방 여인이 찾아왔어요. 왜 아무도 모르게 갔냐? 저도 여러분 다 휴가 가잖아요. 그렇죠? 저도 가야 되는데 예, 비밀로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가면 되지. 근데 왜 아무도 모르게 갔냐? 오늘 말씀의 주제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얘기를 하고 싶은데 <clears throat> 마가복음만이 가진 특징이 있어요. 마가가 계속해서 표현하는 방식이 있는데 뭐냐면 예수께서는 항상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려고 노력합니다. 자기의 정체를 감추시고 사람 많은 곳은 피해 다니시고 자기가 어떤 사람을 낫게 하시면 내가 낫겠다고 말하지 마라. 예수님은 계속 그러시는데 감추시는데 안 감춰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감춰지고 소문이 널리 퍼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따라다니는 사람이 숨기려고 애쓰나 숨기려고 하나 감춰지지 않는 드러나는 복음을 마가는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다. 숨겨지지 않는다. 예수님이 감추려고 했으나 계속해서 드러났던 이유가 뭐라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뭐예요? 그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빛이 진짜의 빛이었기 때문에, 진짜. 예수님이 진짜 빛을 가진 분이기 때문이, 때문입니다. 이런 예수님을 잘 설명해주는 아주 은혜로운 노래 가사가 있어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가사만 말해도 이렇게 멜로디가 자동 지원되는 느낌. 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가리켜 참빛이다. 그냥 빛이 아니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을 비추는 빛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허위 광고, 과대 광고 처음에 잘 먹힐 수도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죠? 네, 한계에 봉착합니다. 사람들이 실망하고 결국 사그러지게 돼 있어요. 진짜 최고의 광고는 뭐냐? 입소문이죠. 내가 써봤는데, 내가 먹어봤는데 그거 진짜 찐이야, 진짜 대박이야. 진짜는 결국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전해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갖추어야 될 모습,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모습, 이런 모습이죠. 겉만 번드르하고 말만 번지르르게 하는 과대포장의 믿음이 아니라 믿음이 엄청 좋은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데도 사실 아닌 것, 아닌 분들이 많잖아요. 가끔은 저, 저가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요. 잠깐은 속아도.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의 제자, 찐 성도의 모습. 그렇게 되면은 굳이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향기가 나겠죠. 말하지 않아도 소식이 널리 퍼지겠죠. 그런 저희 교회와 여러분 성도님들 되시기를 정말 정말 소망합니다. 자, 이제 그 예수님을 찾아온 여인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이 여자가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다.
헬라는 헬레니스라고 특정 민족이 아니라 유대 밖을, 유대 밖에는 다 이방이잖아요. 이 모든 이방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녀는 이방인인데 수로보니게 지역이다. 수로보니게, 수로가 시리아예요. 보니게는 페니키아인데 그 이스라엘 땅 북쪽에, 팔레스타인 북쪽에 자리한 땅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머물고 있는 도시가 두로가 그 북쪽 그 수로보니게 연맹 도시 가운데 하나예요. 근처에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 여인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왜 예수님을 찾아왔냐면은 안타깝지만 딸 때문에 찾아왔어요. 자기 딸 때문에. 그녀에게 어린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이 뭐에 들렸어요? 귀신 들렸어요. 아무리 애써봐도 치유가 안 돼요. 어린 딸이 귀신 들렸으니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절박하겠습니까? 우리가 금요일 날 그 마가복음 얘기를 나누면서 이 귀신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더러운 귀신, 오늘 말씀도 더러운 귀신이라 그러거든요. 왜 더럽다는 말이 정결하다의 반대편이에요. 사단인데 사람들을 그 사망으로 이끌고 세상의 가치로 이끄는 악한 영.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그 딸이 세상 가치에 사로잡히고 그래서 사망으로 달려가는데 부모가 아무리 애를 써도 자기의 힘으로는 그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던 중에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으로 유대의 유명하고 신령한 선생님이 계신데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만나면 다 치유되더라. 그 소식을 듣고 그 선생님이 자기가 고대하던 선생님이 방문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온 거예요. 옛날에 시골에서 옛날 지역에 그 자녀들이 밤에 아프면 부모가 약국에 밤에 찾아가고 약국문을, 닫힌 약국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 안에 살았으니까 자는 거를 억지로 깨워서 나올 때까지 두드리죠. 왜냐하면 자녀가 아프니까 좀 열어주세요. 좀 열어주세요. 참 더한 심정으로 이 어머니가 딱 보니까 예수님의 일행이 쉬러 온 것 같지만 그래도 염치불구하고 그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좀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속에 그 장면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녀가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한다. 간구한다. 여러분이 싫어하는 시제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시제 얘기만 하면 벌써 졸릴 준비가 되는데 이게 미완료 시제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계속해서 진행되는 거예요. 그 여인이 지금 예수께 간구하는데 어떻게 간구하고 있어 지금? 계속 간구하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니 한 번 얘기하면 되지. 두 번 얘기하면 되지. 계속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녀의 말을 무시하고 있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무슨 상황이 도대체 이게? 왜 그랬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직장 생활할 때 근무 환경에 얘기를 하죠. 근무 환경. 근무 환경이 좋은 직장에서 다 일하고 싶습니다. 근무 환경이 나쁘다고 할 때 어떨 때 근무 환경이 나쁘다 그러죠? 뭐 업무 시간이 길거나 일이 많거나 사람들이 힘들게 하거나. 근데 그 중에 또 하나 힘든 게 개인 시간과 일과 시간이 구분이 안 되는 직장들도 있어요. 예. 퇴근했는데 퇴근 아닌 것 같은 계속 연락 오고, 예수님 지금 퇴근하셨잖아요. 심지어 휴가 오셨잖아요. 근데도 휴가지도 찾아오신, 찾아오는 거예요. 쉬는데. 아, 이거 농담인 거 아시죠? 이거 지금? 예, 여러분 뭐야? 농담이다, 농담이고 지금. 그냥 이해가 안 가니까 이렇게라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고 달려가는 진정한 워커홀릭이세요. 안 쉬고 달려가는. 그냥 이해가 안 가죠. 안 가잖아요, 상황이. 근데 예수님도 예수님인데 이 여인도 보통 여인이 아닙니다. 그 여인의 태도가 얼마나 강경하고 꺾이지 않냐면 같은 이야기를 마태복음도 기록하고 있어요. 뭐라 그러냐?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예수님도 대단하신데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가운데 낀 제자들만 힘든 거예요. 말하되 예수님, 저 여자가 계속 소리 지르는데 제발 좀 도와주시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만 힘든 게 아니잖아요. 제자들도 힘들어요. 제자들도 꿀과 같은 휴식의 기회잖아요. 근데 여인이 힘들게 하니까 예수님 제발 좀 저 여자 좀 도와줘서 보내면 안 됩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말할 정도로 여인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자 예수님이 여인에게 드디어 입을 열어서 말씀하시는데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하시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어이구야, 참. 야, 니네 개들이잖아. 우리 자녀의 떡을 왜 니들한테 주냐. 참, 이런 말 살면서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비슷한 말? 절박할 때 이런 말 들으면요 진짜 상처죠. 사람이 살면서 거절만큼 상처가 큰 게 없어요. 거절당하는 거. 어떤 자매님의 이야기가 인터넷에 그 있더라고요. 그 자매님 이름이 끝순이입니다. 끝순이. 왜 끝순이냐? 칠남일녀의 집안에서 일곱 번째 딸로 태어났어요. 일곱째 딸이 태어, 자기가 태어난 순간 어머니가, 엄마가 딸인 걸 알고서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아들이 안 나오고 딸이 나왔다고 펑펑 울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딸은 그만이라는 뜻으로 끝순이라고 이름을 줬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자기는 태어나지 말아야, 말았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자기 이름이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인 거예요. 끝순이. 그리고 불행인지 다행인지 바로 다음 아들이 태어났어요. 동생이. 온 집안의 관심이 누구에게 가요? 내 아들, 내 아들. 일곱째 딸이 상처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찬밥도 그런 찬밥이 없고, 끝순이 너는 저기 가 있어라. 우리 아들 어이구 이거 먹어라. 이 귀남이 우리 먹어라. 알 수 없는 분노가 자리 잡고 상처가 쌓이고 소외감이 막 하니까 쌓이니까 마음이 우울하고 아픔이 참 많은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이런 가슴 아픈 사연들이 참 많죠. 살면서 거절당하고 소외당하고 주어지지 않고 계속되는 간구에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께도 큰 상처인데 단칼에 거절당하고 개 취급을 당하는 거예요. 모욕을 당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는데 모욕당하고 수치당하고 세상 가운데 비웃임 당하고 깔보임 당하고. 여러분, 개에, 개에 관한 욕은 성적으로 굉장히 문란한 욕이죠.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근데 그 욕을 자기는 들어도 되는데 자기 아픈 딸이 같이 싸잡아 개라고 모욕당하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까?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이 여인이 이방 여인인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냐? 아니요, 이 여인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마태복음에 가나안 여자 하나가, 이 여자 말하는 거예요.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요. 주 다윗의 자손이요. 예수님을 정말 제대로 불러요. 이스라엘 사람 중에 예수님을 이렇게 잘 제대로 부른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여인이 제대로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제대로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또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을 가리켜 선생님이라고도 안 하고 퀴리오스 주님이라고 해요. 주님. 어떤 유대인들보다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인데 자기가 믿는 하나님께 거절당하는 거예요. 내가 바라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버티면서 기다렸는데 다른 사람들은 잘만 허락해 주시면서 저 사람은 저렇게 쉽게 가는데 이렇게 복 주시면서 나에게는 어떤 것 하나 허락도 안 해주시고 세상에서 심지어는 교회에서도 부끄러움을 겪게 하시고 남들 부러운 마음만 갖고 살게 하시고 왜 나만 이렇게 어렵고 이렇게 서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서운해요. 너무 억울해요. 제가 예전에 참 많이 드렸던 기도입니다. 제가 참 울면서 이런 기도 많이 했어요.
여러분도 이런 얘기 겪을 때 있잖아요. 너무 서운하고. 근데 여러분, 그런 일에 놓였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이 여인이 이방인이라서 그런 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베드로가 어느 날 환상을 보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동물들이 잔뜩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유대 사람들은 부정한 동물들이 있단 말이에요. 돼지 막 이런 것들. 근데 돼지가 막 담겨서 오는데 예수님이 그걸 먹어라. 베드로가 아니 어떻게 먹습니까? 부정한 동물을, 부정해지는데. 그러자 예수님이 버럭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네가 왜 더럽다고 하느냐. 그리고 딱 깼는데 그게 이방 사람을 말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방 사람 고넬료의 집에 가서 설교하고 세례를 이방 사람에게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세례를 주니까 그 자리에 성령의 충만, 성령의 강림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 이방인을 구별하지 않고 다 구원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 여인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럼 예수님 도대체 왜 그러시냐? 왜 그러셨냐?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clears throat> 왜 이런 가슴 후벼 파는 말을 하냐는 거예요. 이 말이 유대인들이 당시에 가졌던 전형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유대인들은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방인 개지, 상종 못할 사람들이지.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은 적이 없다. 이건 역시 유대인들의 고정적인 생각인 거예요. 메시아는 오직 누구만을 위해서? 우리만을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여인을 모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인 너머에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는 유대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 뉘앙스가 약간 다른 느낌이잖아요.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사건 자체가 예수님과 이 여인의 훌륭한 협업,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요즘 많이 말하는데 아주 훌륭한 협업이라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이 여인이 굉장한 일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두로의 어느 집에 쉬고 있는데 그 소문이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왜 퍼져나가요? 진짜니까. 진짜니까. 이 여인만 소식 들은 게 아닌 거예요. 당시에 예수님을 가장 열정적으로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왜 따라다니냐면은 꼬투리 잡아보려고. 어떻게 하면 트집 한번 잡아보려고 일거수일투족을 제일 눈을 부라리면서 따라다니는 사람들, 이 자리에도 아마 있었겠죠.
그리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애지중지 기르고 있는 그 왼수 같은 제자들. 제자들이지만 그 사람들도 유대인들이에요. 뼛속까지 유대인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이방 여인에게 어려운 질문을 던지시고 숙제를 내시고 그 답을 제대로 풀어내기를 지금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둘러싸 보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생님이 너 나와서 문제 풀어봐라 할 때 잘 풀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여인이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모든 자존심 다 내려놓고 내가 원하는 충분한 것이 아닐지라도 나는 괜찮습니다. 이 대답을 듣고 예수님이 아마 본문에는 안 나왔지만 옳지! 그렇지! 예수님이 그랬을 거예요. 그렇지! 봤냐? 봤어? 옆 사람들에게 이것들아 봤냐고. 이게 진짜 믿음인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녀이고 나는 개라고 하시면 풍성한 음식은 못 먹을지라도 부스러기의 은혜만으로도 감사한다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특히 싫어했어요. 왜냐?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들의 신앙 방식과 신앙 철학을 부정했거든요. 조금만 서운하게 하고 조금만 자기 부정을 당해도 우리가 발끈하잖아요. 조금만 아니라고 하면 목회자가 힘든 게 뭐냐면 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라고 말하면 무슨 소리 하냐고 교회 나가버리고 들이받고. 저도 가끔 하고 싶은 얘기인데 못합니다. 못 받아들이니까. 조금만 그런 일이 생기면은 교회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적대시하고. 또한 그들이 원하는 것은 자판기처럼 내가 누르는 것을 주는 메시아예요. 띡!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시고. 띡! 이번에 우리 자녀 시험 보는데 무조건 합격해야 됩니다. 안 해주시면 큰일 나요. 자신의 이익을 충족시켜주지 않고 자신의 이익에 반하는 메시아는 필요 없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여버린 거예요. 메시아인 줄 알면서도 저런 메시아는 필요 없는 거예요. 나를 위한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나를 위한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죠. 우상숭배. 근데 이 이방 여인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부르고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입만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말로만이 아니라 때로는 심한 거절과 모욕을 당해도, 예수님께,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그런 모욕을 당해도 그 믿음을 철회하지 않고 지켜내는 거예요. 남들 보기에 그럴싸한 떡이 아니라도, 남들도 인정하고 나도 만족할 만한 떡이 아니더라도, 부스러기일지라도 내가 주님을 여전히 신뢰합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 내게 주시는 은혜에 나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하실 수 있나요? 예수님이, 그냥 제 생각인데 예수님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 대단한 고백이라 생각해요. 예수님이 감탄을 하셨어요. 두로에 오신 까닭은 아마 쉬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이 여인의 고백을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대답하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오늘 말씀 제목이죠. 네 믿음이 진짜 크다. 여러분, 누가 이런 칭찬 받은 적 있습니까? 베드로가, 수제자라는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는 이제 고난당하고 죽어야 돼라고 했더니 베드로가 다 떠나도 나는 예수님 안 떠납니다. 다 가도 나는 예수님 옆에 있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내 믿음이 크도다 그랬어요? 네가 좀 이따가 닭 세 번 울기 전에 나를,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그런 제자들, 그런 유대인들에게 봤냐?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이지, 이게 진짜 찐이지. 예수님이 지금 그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여인과 함께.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어떤 길이냐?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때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 인간이니까, 괴로우니까. 하지만 하나님께 거절당하시죠. 거절당할 걸 이미 아시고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수치와 고통의 십자가예요. 거절의 십자가예요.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라가는 일은 거절당하고 수치당하고 때로는 부정당하는 일이에요. 그런 길을 가시는 예수님이 왜 이 어미의 상처를 모르시겠어요? 그녀의 절박한 심정을 왜 모릅니까? 그 믿음의 진실함을 왜 모르겠어요? 하지만 때로는 우리를 거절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모욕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이유는 세상 가운데 보여주고 싶으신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뭔지 지금 그 여인에게도 하셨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잘 될 때만이 아니라 안 될 때, 거절당할 때 너희가 진짜 그리스도인인 것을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없겠냐?
하나님의 속마음은 안 그런 거 항상 깨달아 하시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후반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누구에게서? 개예요? 개에게서? 아니에요. 네 딸에게서. 사랑하는 네 딸에게서. 예수님의 속마음은 이건 거예요. 그녀와 그녀의 딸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죠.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거 주고 싶으시세요? 주고 싶으세요. 우리에게 평안 주고 싶으시고 회복 주고 싶으시고, 하지만 때로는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드러내실 일이 있기 때문에 고난 주실 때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서운한 마음이 있더라도, 이해 안 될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진짜 실수하지 않으시고 나를 향한 계획이 있으세요. 지금 우리에게도 이런 참된 믿음의 고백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내가 잘 됐어, 예수 믿었더니 잘 됐어, 그런 고백이 아니라 내가 진짜 예수를 사랑해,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이야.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감춰지지 않는 참된 성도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